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세로 일남일녀를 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용기를 내어 질문을 드리는 것은 가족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 남편은 소위 남자들이 하는 놀이는 다 하고 논 사람입니다. 술, 도박, 여자를 다 했습니다. 그런 상황 때문인지 남편은 이천 년부터 건강이 좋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가정을 지키고 싶었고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기 싫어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작은 아이인 아들이 이번에 대학을 들어간 후 저에게 엄마는 왜 아빠하고 싸우며 살았느냐며 저에게 대들고 있습니다. 아이가 아빠하고만 이야기를 나누어 제가 소외를 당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저에게 남편이 없으면 너만 고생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남편은 저에게 본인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이는 며칠 전 저에게 엄마는 다른 애들을 키워봐야만 감사할 줄 안다고 말을 합니다. 가족들은 저에게 본인들에게 더 잘하라고는 합니다. 제가 이렇게 괴로워하는 걸 보면서 언니는 저에게 너희 가족은 너에게 감사한 마음이 없어서 그런 거니 저보고 집을 떠나서 한 일 년쯤 외국이든 제주도이든 가버리라고 말을 합니다. 저는 스님의 말씀을 인터넷을 통해서 보면서 깨달음과 격려와 위로를 많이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요즘 아이나 남편에게 잘하지 못해서 아들이 저에게 이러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잘하려고 노력도 하고 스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런 주문을 외우면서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남편하고는 요즘 나쁘지 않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편이 저한테 그렇게 했던 것보다 아들이 하는 게 더 섭섭한 마음이 듭니다. 아들이 밉고 눈을 쳐다보기도 싫고 슬프고 외로운 마음이 듭니다. 언니는 저보고 나가버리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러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어떻게 제 마음을 다스려야 하는 것인지, 남편에 대한 참회가 부족해서 그러는 것인지 제 마음이 괴롭습니다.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요. 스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개인적인 고민이지만 오십 대 여성의 다수가 겪는 비슷한 심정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이런저런 설명을 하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갱년기가 왔나? 아이고, 갱년기가 왔구나 정도로 그냥 웃어넘겨버리는 게 최고예요. 이거 해결한다고 성당에 열심히 기도하고 절에 열심히 절하는 것보다는 갱년기가 왔나? 요새 내 마음이 왜 이렇지? 이렇게 그냥 갱년기에다가 책임 장가를 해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 말인즉슨 가볍게 넘기시라는 얘기예요. 하나하나 따져보면 그래요. 남편이 젊을 때 지 맘대로 살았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나는 이렇게 노력하는데 니는 네 맘대로 살고 해서 상대적으로는 기분 나쁠지 몰라도 지 맘대로 할 짓 다 하고 살았으니까 남편이 일찍 죽는다 그래도 내가 별로 미련이 안 남겠죠. 만약에 술 먹겠다는 거 못 먹게 하고 담배 못 피우게 하고 뭐 못하게 하고. 이러다 죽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이고 그래 죽을 줄 알았으면 실컷 먹도록 할걸. 이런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지 할 짓 다 하고 살아있기 때문에 아이고 그래도 그 인간은 지 할 짓 다 하고 살았어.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애들이 아빠하고 사이가 나쁜 게 골치 아프지. 우리 애가 아빠하고 사이가 좋은 게 왜 골치가 아파? 이것도 좋게 생각하면 좋아요. 그런데 아빠하고 내가, 남편하고 내 사이에 애를 내 엄마 좋아하니? 아빠 좋아하니? 자꾸 이렇게 애가 내 안 좋아하고 제가 아빠 좋아한다 해서 섭섭하고 기분 나쁜데 그거는 엄마답지가 못해. 그러니까 애가 아빠를 좋아하는 것은 참 좋은 현상이에요. 아이고 우리 애가 어릴 때는 아빠 이런저런 문제를 안 좋아하더니 나이 들어서 철더니까 맘편을 좋아하구나. 이거는 내가 애를 잘 키웠다는 거예요. 못 키웠다는 거예요. 잘 키웠다. 나도 괜찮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요인이다. 그런데 애가 엄마는 좋아하고 아빠 싫어하면 이거는 내가 잠깐 기분은 좋지만은 아이한테는 안 좋아요. 애를 잘못 키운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괜찮고, 그리고 누가 시어머니가 한 말도 딱 맞잖아. 자기 지금 남편 죽고 혼자 있어서 죽고 혼자 사는 미망인 소리 듣고 살아봐요. 그래도 아무것도 못해도 안 듣는 게 나아요. 그런 남편 말도 맞네. 살아있는 것만 해도 고맙게 여겨라. 맞아요. 그 말도 다 맞아. 자기도 괜찮고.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어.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갱년기죠. 괜찮다. 괜찮아. 자신감 가지고 그냥 사세요. 제가 저희 언니는 저보고 내가 떠나봐야 된다고. 그냥 내가 어디 가서 미국 생활하고 싶으면 그냥 가면 되지. 내 없으면 내가 내 필요할 거야. 이런 신보로 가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런 신보로 갔을 때 애는 좋다고 난리를 피우고 남편도 마눌 없이 이제 딴 데 놀러 더 잘 다니고 다 좋아하는 일이 벌어지면 자기 이제 어디 갈 데도 없어져. 그래도 내 없으면 안 된다. 내 없으면 니 어떻게 밥 먹고 사노? 이러고 터줏대감을 딱 잡아놓아야지. 지금이야 집 나가는 선택인데 이게 조금 더 발전하면 뭔지 알아요? 자살로 갑니다. 다음 심리는 자살입니다. 내 죽어봐야 너가 내가 얼마나 소중한 줄 알지. 내가 없어야 너가 정신을 차리지 하는 전초전이니까 내가 볼 때는 그건 우울증의 시작이야. 갱년기 장애가 우울증보다는 듣기가 좀 낫잖아. 그러니까 해. 자기는 우울증이 아니라고 하지만 우울증의 시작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들에 대한 미운 마음이 드는 것을 어떻게? 아들에 대한 미운 마음은 아이고 우리 아들 착하다. 이렇게 기도하라니까. 아이고 우리 아들 내가 나도 우리 아들 착하다.
그러면 나도 덩달아 좋아지는 거예요. 누가 잘 키웠다. 내가 키웠으니까. 그리고 애들이 커서 좋아하는 건 좋은 일이야, 나쁜 일이야? 좋은 일이에요. 편을 가르니까 나쁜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아빠 좋아하는 게 내가 약간 밉상이고 내가 섭섭한 거는 근본은 아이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남편이 마음에 안 드니까 그 마음에 안 드는 인간을 이게 좋아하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남편에 대한 참여를 하는 건 맞아요. 남편에 대해서 잘해주려고 하지 마. 내가 당신을 당신 지멋대로 지 인생 사는데 나도 내 인생 살면 되는데 왜 남을 그래. 자기는 집에 갇혀 살고 남편 자유롭게 사는 걸 그렇게 질투를 해. 저게 좋아 보이면 지도 자유롭게 살면 되지. 못하는 자기가 문제지. 왜 하는 그 사람이 문제야. 그러니까 그건 자기가 잘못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을 잘못해서 당신 미워했어. 미안해. 이렇게 말해야 되고 지금부터 잘해줄 필요가 없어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밥하기 싫으면 뭐 한다. 안 하면 되고 외출하고 싶으면 뭐 하면 되고. 그러니까 남을 원망하고 미안해하지 마라 이 말이지. 자기 집에 있다고 남 집에 있으라 그러고 자기 뭐 저기 집에서 밥 먹는다고 남 집에서 밥 먹으라 그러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기도 하고 싶으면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다고 사람들이 불평하면 뭐라고 한다. 왜 너는 하는데 나는 못하냐는 말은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하고 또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고 자유롭게 살아라 이거예요. 밉다고 밥을 안 해주면, 남편 밥 안 해주고 애 밥 안 해주면 이거는 감정의 휘둘림, 휩싸인 거라 그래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밥을 안 해준다. 아프다고 하고 밥을 안 해줘야 돼요. 아시겠어요? 미워서 밥 안 해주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밥을 안 하고 누워있는 거예요. 엄마 밥 이러면 아이고 엄마 아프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남편이 그래도. 그래서 아이고 내가 좀 애써 주면 안 되나? 이러면 되는 거예요. 아이고 당신 좀 애써 줘요. 이러면 되는 거예요. 밉다고 안 하면 이게 자기가 잘못된 행동인데 아프다고 하면 자기 잘못이 아니에요. 알았어요? 그러려면 한 끼 굶을 각오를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한 끼 굶을 각오를 해야 되고 도저히 배고프면 다 잔 뒤에 혼자 조용히 나가 라면 끓여 먹고 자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갖고 다투고 뭐라고 하는 거는 바보지 뭐. 이건 나쁜 건 아닌데 조금 모자라는 거예요. 자기는 당돌해야 돼요. 남편한테 의지하고 있다가 남편 밖에 가고 자식한테 의지하고 애들 어린 거 돌보고 내 편 만들어 있다 애들 사춘기 때가 크고 지 머리 굵어져가지고 지 맘대로 나가고 하면 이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 되면 그냥 외로워지고 나는 뭐 없고 내가 도대체 내가 뭐하고 살았나 거울 딱 보니까 젊을 땐 예뻤는데 주름살이 생기고 머리가 희끗희끗하고 그렇다고 지금 나가 직장 다니려니까 어때요? 지금 새삼스럽게 적응. 젊을 때 나도 한가닥 했는데 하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내가 헛살았다 싶어 이런 게 오는 거예요. 이게 꼭 육체적으로만 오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사십에 결혼을 하면 오십에 갱년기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애 키우고 살기가 바빠가지고. 근데 이게 보통은 스무 살에 결혼하면 이런 경험을 마흔도 되기 전에 느끼고, 보통은 이십일, 이십오 이렇게 결혼하니까 애들이 내 곁을 떠날 때가 얼마쯤 돼요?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 이때. 그러니까 이제 육체적으로도 그때 오지만은 그때 이제 이게 환경하고 겹쳐서 이게 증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도 심해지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뭐 하면 좋다? 이게 다 한가에서 생긴 일이니까. 아시겠어요? 애가 뭐 때문에 늙은 엄마하고 놀라고 하겠어요? 젊은 여자하고 놀지. 왜 애 데리고 자꾸 놀려고 해요? 지 남편하고 놀면 되지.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젊은 남자, 여자애는 젊은 남자하고 놀더라고. 젊은 남자애는 젊은 남자하고 놀지. 애들끼리 놀도록 하고 나는 심심하면 늙은 남자하고 놀면 되지. 그런데 그것도 재미없으면 명상도 하고 절에 와서 봉사도 하고 사회적인, 꼭 돈벌이만이 아니에요. 이런 사회적으로 유의미한 실천적 활동을 하면 정신건강에 좋아요. 그렇게 하면 갱년기고 뭐고 없어요.